이제 세계 최초의 A매치가 잉글랜드 대 스코틀랜드의 대결이거든요. 근데 스코틀랜드도 이제 종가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잉글랜드가 썼던 초창기의 포메이션이 이거였어요.
아, 그래요? 네. 어?
1-2-7.
127?
1-2-7. 혹은 뭐 이렇게도 뛰었다고 해요.
잠깐만.
1-1-8.
이 수비가 여기죠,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공격이죠.
여기 공격이라고요?
잉글랜드는 이거였고 스코틀랜드는 약간 달랐어요. 스코틀랜드는 2-2-6.
예.
잉글랜드는 우리가 얘기하는 뻥.
예.
스코틀랜드는 중원에서 약간 패싱 게임을 했다고 해요.
오, 잉글랜드에 비해서는 패싱이 되죠.
예.
아까 이거는 패스가 안 되잖아요. 여기 얘네밖에 안 되잖아.
뭐 118이면 그냥 여기서부터는 그냥 넘겨야죠, 그냥.
어디로 줘, 이거? 그렇지. 근데 얘네가 생기면서 여기서 변수가 많아지죠.
그래서 스코틀랜드의 패싱 게임이 대륙 쪽으로 전파가 많이 됐다고 해요, 옛날에. 그래서 잉글랜드는 계속 뻥축구에 좀 갇혀 있는 동안에 유럽의 대륙들에서는 좀 더 다양한 전술이 개발이 됐다.